설마 여기도? 맞는 것 같네. 이번엔 몇 개냐? 일단 몇 개인지, 여긴 또 빠지는 구역이라고. 어허. 일단 몇 개인지 한번 확인해볼까? 둘, 셋, 넷. 이번에도 세 개인가? 파악 좀 해볼까 그럼. 어허허허허. 여기도 뭐 위로 이렇게 오면 되겠는데? 해볼까 그럼. 리셋. 일단 여기 하나 푸시고 한 번에 저기까지 올라가는 건 안 되겠고, 옆으로 빠져서 가는 것도 애매해 보이고, 일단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아이고, 예. 오, 깜짝이야. 여기 뭐 간단한데. 열어. 이것도 리셋 아니네? 뭐지? 차가운 어둠을 풀길 바라는 자 여기에 그 빛을 보여라. 중앙에 있던 곳 냉기 없애는 그런 건가? 아예 계단이 올라오네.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풀어야겠구만. 그럼 해보자. 생각보다 쉬운데. 퍼즐.
이건 뭐야? 나왔나? 하지만 어째서 갑자기 외부에 조를 있었던 듯한데. 안녕, 난 다나. 어쨌거나 무사해서 다행이야. 응? 그대. 그렇군. 인간이라는 존재로군. 처음 봤다. 나는 암흑의 정령. 이름은 쿠시나라 한다. 태어났을 때부터 줄곧 어둠 속에서 지내왔다. 다른 자와 해후하는 것은 이것이 처음이다. 그렇구나. 계속 이 지하 성당에? 아니, 이보다 아득히 먼 아래쪽, 지맥 아래에 있는 암흑의 세계다. 거기서 묘한 힘에 의해 이 지표 부근으로 이끌려왔다. 지맥의 흐름도 지극히 이상했다. 이는 재앙의 전조라고밖에. 중얼중얼중얼중얼. 미안하다. 그대의 존재를 잊고 있었다. 나는 생각하는 것을 좋아해서 말이다. 금세 주변이 보이지 않게 된다. 신경 쓰지 마. 이 땅으로 이끌렸다고? 오르비스랑 똑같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어쨌든 지금은 여러모로 위험한 상황이니 혼자 있지 않는 편이 나을 것 같아. 조금 더 위층으로 가면 다른 정령들을 만날 수 있을 거야. 모쪼록 조심해. 그대의 빛은 어둠인 내게도 편안하군. 무엇보다 처음으로 내게 말을 걸어주었지. 나는 그대의 힘이 되고 싶다. 내 힘의 일부를 여기 남기겠다. 자, 받도록, 다나. 그대의 빛은 나의 어둠을 강화할 것이다. 이건 또 뭐야? 이렇게 깊은 어둠이라니. 하지만 생각하는 힘이 조화를 이루어 양쪽을 향상시키고 있는 것 같아. 고마워, 쿠시나. 소중하게 쓸게. 아니, 감사히 써야 될 일은 아니다. 그대의 충고를 따라 나는 위로 가보겠다. 가끔은 다른 이와 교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듯하니. 지금은 그저 당신을 구하게 되어서 다행스러워. 난 계속 전진해야지. 가보자, 가보자.
うんうん、上出来だね。
덕이 높아졌다. 아이템은 뭘 준 거냐? 장비에서 보는 게 빠르겠다. 어디 보자. 여긴 아니고 액세서리. 오호, 필살률이랑 회피율 증가, HP도 증가하고. 그렇구만. 일단 지금은 그냥 하자. 나가자. 오른쪽 저쪽 방도 가야 되는데
行くよ行くよ。
다 때리 부시고 다시 나가야겠네.
さあ。
풀렸구마. 이제 그라티카로 저기 선풍기 앞을 지나갈 수 있겠구마. 근데 저기 내가 뭐 빼먹은 게 있나 없나? 아예 얼른 질러. 빼먹은 게 있나 없나만 확인하고 가자. 넓은 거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쉬웠는데 뭐가 나오려나 여기도. 색깔만 바뀌었구만. 유구한 황금의 혼 클리소스. 얘는 어떻게 잡아야 되려나? 일단 루미너스가 잘 박히고. 뭔 짓거려. 안다. 아, 정신사납네 이 친구. 어떻게 좀 다른 걸로 묶어두고 그런 게 있을라나? 아이 깜짝이야. 그냥 긁어야 되나 본 것 같은데. 야,
覚悟はいいかな。終わりだよ。
그냥 빠르기만 알고 실속은 없는 친구였네. 쉽다? 이번에도 악세 살길려나. 역사 공부할 시간이고. 10,000원의 봉바. 여기도 2호가 올려나? 건국사를 기록한 모노리스. 과거 역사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을지도 몰라. 좋아, 어쨌든 할 수 있는 일을 해야지. 한편 왕도 천도 공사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다. 정력적인 광왕은 천도 이외의 정무도 막힘없이 진행했다. 특히 국내외의 요충지를 잇는 가도를 중시하여 이 시기에 대규모 정비를 추진하고 있었다. 이러한 역사적인 일대 사업을 진행하던 왕에게 어느 날 한 여성이 찾아왔다. 친서를 가지고 배알하길 청한 이는 어느 변방국가의 아름다운 공주였다.
바자공주의 춤은 여름의 공작처럼 아리따고 노랫소리는 오르산의 현악기처럼 청하게 울려 퍼진다. 오사기에까지 기록된 공주의 매력에 광왕은 번개에 맞은 듯한 충격을 느꼈다. 공무 중 짬을 내어 밀회를 거듭하던 광왕은 이윽고 공주를 비로 맞이할 것을 결심했다. 두 사람의 혼인식은 새 왕도 준공과 같은 날에 거행되었다. 명군으로 칭송받는 왕의 결혼에 만 백성의 축복이 쏟아졌다. 또 왕도 근교에는 바자 왕비의 이름을 딴 바하의 탑이 지어졌다. 왕비는 탑에서 이력과 의료 연구를 장려했고 순식간에 국민들에게도 사랑받는 존재가 되었다. 바자 왕비는 누구보다도 국민들을 생각하는 헌신적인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 몸은 그다지 튼튼하지 않아 종종 병상에 눕게 되었다. 보다 못한 광왕은 왕비의 요양을 위해 왕도 근교에 별궁을 지을 것을 명했다. 별궁 후보지로는 경치가 아름다운 서부 호수지방이 선정되었다. 하지만 이것이 화근이 되리라는 것은 명민한 광왕조차 알지 못했다. 광왕의 비에 관한 정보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역사가들이 알면 깜짝 놀라겠는걸. 게다가 서부 호수 지방은 왕가의 계곡이 있는 곳이지. 앞으로 가봐야지. 왜 별궁이 아니라 무덤이 된 걸까? 재앙이란 대체...
<laughs> やっぱり真実は物語よりきなりだよね。いやや、巫女様、しばらくぶりになっちゃったか
イオちゃん、よかった、無事だったんだね。王都がこんなことになってどうしているか心配しちゃった。
な。まあ、さすがにびっくりしたかな。でも巫女様はある程度分かっていたんでしょ？今回のことも、そしてこれから起こることも。
え？
これから先、巫女様はどうする気なのさ。
イオちゃん、あなた。
変わらないよ。
え？
たとえこの先どんな苦難が待ち受けているとしても、最後まで私は困っている人を助けたいかな。
そう。やっぱりあなたが、そうなんだね。
イオちゃん。
ごめんよ、巫女様。実は私、今日はお別れを言いに来たんだ。
え？
前に言ったよね。探しているものがあるって。それがようやく見つかったんだ。
ちょっと待って、そんな突然。
まあ、お別れってのは突然やってくるものだよ。でもね、最後にもう一回だけ会う約束をしてよ。
え？うん。
<laughs> 決まりだね。その時が来たら、あたしから会いに来るからさ。
わかった。私もイオちゃんに聞きたいことがあるかな。だから待ってるね。
ありがとう、巫女様。それじゃあ、またね。
イオちゃん、普通の子じゃないとは思っていたけど。よし、私は私の務めを果たそう。イオちゃんにいい報告ができるよう頑張らなくちゃね。
어허허허. 이오가 대체 뭐 어떻게 되는 애인지 감도 안 잡히네. 일단 저 뒤쪽 문도 덕이 모자라서 안 되겠고. 그러면 진행해볼까? 이 근처구나. 네 놈은 누구냐? 진짜 못 알아봐? 이 너머는 신성 불가침 영역인 왕갈계곡이다. 그 누구도 통과시킬 순 없다. 잠깐, 이분은 설마... 다다님, 어째서 이런 곳에... 설령 무녀님이시라 해도 여길 통과시킬 순...
미안, 잠시만 자고 있어줘. 알아보고 비켰으면 얼마나 좋아. 다짜고짜 닌 누구냐 하면 어떡하니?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아, 안 되는구나. 미래의 그들을 인도하지 않는 한 나는 답에 도달하지 못할 것 같아. 여기 바로 옆에다 심으면 되는 건가 그럼? 알아서 잘 심어주겠지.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거목의 무녀님? 대체 왕가의 계곡에 게다가 왜 이런 짓을... 대답 여하에 따라선 아무리 당신이라 해도 역시 보통 수단으로는 안 될 모양이네. 여기선 일단 물러날 수밖에 없나? 잡혀가는 거야? 방금 그건... 다나 씨는 때때로 놀랄 만큼 과감하게 행동하시네요. 책의 주인공 같구나. <laughs> 그땐 절박한 탓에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었으니까. 그보다 전진하자. 이 앞이 왕가의 계곡이야. 에타니아 시대에는 무아지경으로 무녀의 책무를 다하고자 애써왔는데 이렇게 나 자신을 위해 행동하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 어쩐지 신기한 기분이 드네. 다나가 파티에 복귀, 장비 편성 정비. 그러면은 못 가본 데 몇 군데 확인 좀 해보고 마저 가도록 하자. 바로 앞에 어차피 목적지도.